반갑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전통서당문화진흥회 김재룡 훈장입니다. 사자소학 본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사자소학은 우리 선조들께서 어린이들에게 가장 먼저 인성교육을 교육하던 교재입니다. 옛날 서당에서 어린이들이 읽는 방법으로 본문을 읽고 해석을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생하신 하시고 모국 아시니로다. 아버지는 내 몸을 낳아주시고 어머니는 내 몸을 기르셨도다. 아버지는 내 몸을 낳아주셨다고 했는데 그 깊은 내면은 실은 내 몸이 태어날 수 있게끔 원인을 제공해 주셨다는 뜻이죠. 한마디로 아기씨를 주셨다, 그 말입니다. 어머니는 내 몸을 길러주셨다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근데 실은 어머니 뱃속에 우리가 잉태되는 순간 최소한 어머니 뱃속에서 얼만큼요? 10개월 동안은 자란 뒤에 우리가 어머니 몸 밖으로 태어나잖아요. 그래서 어머니는 내 몸을 뱃속에서 길러 주셨다는 것이죠. 보통 성인, 남녀 모르는 사람을 우리는 아저씨, 아주머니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이 깊은 뜻은요, 즉 아저씨란 말은 아기씨를 가진 어른을 부르는 말이고요. 아주머니란 말은 아기 주머니, 아기를 키울 수 있는 주머니를 가진 여자 어른을 부르는 말입니다. 우리 사람이 태어나는 것은 선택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부모님의 몸을 빌리지 않고서는 우리가 태어날 수 있나요? 아직까지는 부모님에 의해서 우리 자식은 태어납니다.
뭐 요즘 결혼한 신세대들이야 뭐 아기를 하나나 둘밖에 낳지 않기 때문에 뭐 오직 우리 아이가 천재이고 영재이고 우리 아이만 최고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런지 모르지만은, 그것은 오히려 그 자녀들을 키우는데 독이 될 소지가 다분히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오직 내 아이에게 하나밖에 없는 내 아이이기 때문에 사랑을 다 주고 또 모든 요구를 다 들어주다 보니까 이 아이가 즉 협동심이라든가 아니면 부모에 대한 공경심이라든가 존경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나 부족한 어린이로 성장하더란 말이죠. 이런 아이들에게 조금의 어려운 어떤 그런 과정이 부닥치게 되면 그야말로 헤어나지 못하고 그냥 주저앉는 그런 젊은 청소년들이 지금 얼마나 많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부모님에 대한 정말로 존경심 또 공경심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왜? 부모님 때문에 내가 태어났기 때문에요. 이것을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먼저 알려줌으로 해서, 교육시킴으로 해서 그 아이가 우리 부모에 대한 아주 위대한 위대성을 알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글자를 좀 한 자씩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부자는 아버지가 사냥 도구를 들고 사냥하는 모습에서 만들어진 글자라고 합니다. 즉 남성성을 상징한 글자라고 봐도 되겠죠. 생자는 풀이나 나무가 그 싹이 트는 모습, 모양에서 보고 만든 글자라고 합니다. 즉 씨앗이 떡잎을 가르고 이렇게 피어나는 모습에서 생겨난 글자입니다. 그리고 나아자는 창과자로 만들어진 건데요. 옛날에는 거의 뭐 짐승을 잡거나 아니면 전쟁 속에서 모두 다 이 무기를 들고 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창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늘, 무기라고 하는 것은 내가 늘 손에 옆에 가지고 있어야 짐승으로부터 위험을 막고 적으로부터 위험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나아자라고 하는 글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몸 신자는 원래 사람 배를 이렇게 배가 불러온 어떤 모습을 상징한 글자인데, 그것보다는 사람의 옆모습, 즉 갈비뼈를 상징하는 어떤 그런 뜻이 훨씬 더 강한 글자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미 모자는 원래 여자 여자에서 만들어진 글자인데요. 여자 여자에서 점 두 개가 찍어집니다. 근데 이것은 바로 아기를 낳은 여자, 젖꼭지, 유두를 상징한 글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미모자는 즉 아기를 낳은 엄마라는 뜻이 더 강하게 어필하는 어떤 그런 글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를 국, 기를 국자는 가죽 혁자와 움켜 뜰 국자가 합해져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가죽 혁자는 뭐 보통 혁대라고 할 때의 뜻으로 쓰는 글자이고요. 또 이 혁자는 고치다, 개혁 사상할 때 혁자이기도 합니다. 또 움켜 뜰 국, 이것을 우리는 합해서 칠국 그러는데, 이 친다는 말은 옛말입니다. 지금은 기를 국 그럽니다. 지금도 시골에 가면 노인들께서 닭을 친다, 돼지를 친다는 말을 사투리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국자가 그러니까 죄를 묻다. 그러니까 임금께서 죄인을 앞에 놓고 국문을 하다라고 할 때는 친국, 뭐 이렇게 직접 그 죄를 물을 때 이 국자를 쓰는데, 그때 물을 국 아니면 죄를 다스릴 국, 뭐 이런 글자로도 사용하는데, 여기 이 문장에서는 기르다 라는 뜻으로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배로서 나를 품어주시고 젖으로서 나를 먹여주셨도다. 나를 잉태하시어 뱃속에 키우실 때 그것이 바로 품어주시는 그 기간입니다. 품는다고 하는 말은 보통 날개 가진 짐승들이 그 알을 낳을 때나 알을 부화할 때 쓰는 말로 우리가 이해하고 있고 사용하고 있지만, 여기에서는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 자랄 때 어머니께서 나를 품어주신다고 하신 것이며, 또 태어나서는 어머니 젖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젖을 먹여 주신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이야 태어나서부터 뭐 어머니 젖을 못 먹고 뭐 소젖, 즉 우유를 먹고 자라는 세대들이 많이 있겠지만은 옛날에 오직 어머니 젖 외에 뭐 기껏해야 밥을 으깬 밥물 정도였으니까요. 그만큼 어머님께서 우리 몸을 태어나게까지 해주시는 그 공이 얼마나 지대하게 크냐, 또 중하냐, 이런 것을 말씀하려고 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문장은 보통 이제 뭐 도치형 문장이라고 그래요. 이 문장이 이제 평서형 문장이 되려면 이복회아 또 이유 포아 이렇게 돼야 된다는데, 왜 배복자를 와 써이자를 이렇게 바꿔 놓았나 라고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사람은 어머니 뱃속 위에서는 태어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태어나서는 어머니 젖 외에는 먹을 것이 없단 말이죠. 즉 사람만이 사람 몸을 통해서 태어난다는, 그래서 그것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즉 배를 더 강조하고 또 어머니의 모유를 더 강조하기 위해서 도치시킨 문장이라고 이렇게 학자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배복자는 배 전체 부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배복자를 글자로 쓸 때 그 왼쪽에 달월자를 쓰는데요. 그 달월자는 원래 고기육 부수가 변형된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왜 배복자냐면 배 속에는 그야말로 오장육부가 가득 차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배복자를 살펴보면 달월자 옆에 그 가득 찰 복자를 썼는데요. 이 가득 찰 복자를 복자 왼쪽에 그 고기육 부수인 달월자를 써서 배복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무엇이 가득 찼다고요? 뱃속에는 오장육부가 가득 찼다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그리고 써있자는 일반적으로 목적, 수단 등으로 사용하는 조사입니다. 즉 뭐뭐로서 뭐뭇을 가지고 라고 쓰는 조사입니다. 그리고 품을 해자는 생각하다, 또 품다, 또 그리워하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그리고 전유자, 전유자는 원래 알깔 부자에 새 을자가 합해져서 만들어진 회의 문자입니다. 즉 알깔 부자, 왼쪽에 있는 것이 알깔 부자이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새 을자지요. 원래 새는 그야말로 손톱조, 발톱조자죠. 손톱조자도 되면서 발톱으로 알을, 거기 아들 자자가 있는 새끼 자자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알을 이렇게 발로 뒤적거린단 말이죠. 그래서 발로 알을 뒤섞으면서 알을 깨는 그런 글자입니다. 거기에 새 을자를 붙여서 전유자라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글자입니다. 즉 새 을자는 새가 알을 까다, 부화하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지요. 그리고 포자는 클 보자라고 하는 글자에 그 입구자를 붙여서 즉 먹이다 라는 뜻을 가진 형성 글자입니다. 예, 어머니 아버지께서 정말 두 분이 사랑을 하셔서 결혼을 하셨고, 결혼을 하심으로 해서 또 사랑을 나누셨고, 저희 아버지께서는 아기씨를 어머니한테 드렸고, 또 어머니는 그 아기씨를 잘 키워서 <clears throat> 10달 동안 자란 뒤에 어머니 몸 밖으로 태어난 사람들이 누굽니까? 우리들입니다. 저를 바라보고 있는 모든, 아니면 저를 아는 모든, 아니면 저를 모르는 모든 사람들이, 즉 어머니, 아버지에 의해서 태어났다라고 하는 이것이, 이것처럼 더 <clears throat> 지중하고 존귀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즉 아버지가 나를 태어나게 해주신 원인을 제공해 주셨고, 어머님께서는 10달 동안 뱃속에서 나를 정말 애지중지 키우셨고, 또 몸 밖으로 태어나서는 어쨌습니까? 정말로 어머니 젖을 또 이렇게 물고 자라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이 사랑을, 지중한 사랑을 안다면 우리가 부모님이 얼마나 존귀한 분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정말로 이 세상에 어머님, 아버지 이 두 분이 아니면 이 몸이 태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걸 생각한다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 정말로 위대한 분이고 고마운 분이고 감사한 분이고 세상에 없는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신 가장 존귀한 분입니다. 그걸 오늘은 깊이 새기는 시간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